자, 오늘 할 게임
Slackjaw.
연쇄살인마의 타겟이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는 실화바탕 게임이래요. 바로 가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가보자! 어? 납치된 건가? 어디서 눈을 떴는데? 잠겨있대. 어? 이걸 이용해서 열로 나가고 있어. 나갈 수 있다. 누가 위에 있는데? 여기서 살인을 하나 보네. 쉣. 온다. 사골국을 좋아하나 봐. 뼈가 엄청 많네. 너무 어두워서 뭐 어디로 나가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계단 쪽으로 나가야 되나? 여기는 잠겨 있으니까 다른 데로 나가봅시다. 열로는 못 나가나? 손전등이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엄청 잠겨 있구나. 여기서 뭐를 재료 같은 걸 찾아서 탈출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당장에 보이는 열쇠 같은 것도 딱히 없고. 여기 뭐가 있다. 오케이, 인벤토리에 넣고요. 핀셋 같은 걸 찾았는데 저걸로 뭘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왔다 왔다, 뭐 왔다. 어? 뭐야? 들키면 game over야? 아니 이런 개 같은 경우가. 다시 한번 가봅시다. 아니 나 엄청 무서웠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뭐 연출이 그렇게 빡세진 않네. 뭐 그럼 빠르게 한번 가봅시다. 지금 윗집에 연쇄살인마가 있는 거거든? 걔한테 소리를 안 내고 여기에서 탈출하면 되는 것 같아. 여기에 냉장고도 열 수 있다. 일단 다 챙겨. 챙길 수 있는 거. 근데 냉장고 안에 막 뭐 내장 시체 뭐 이런 게 있네. <gasps> Mom! Mom's brain! Oh my god. 우리 엄마 뇌인가? 어? 메스 같은 것도 주웠고요. 그리고 주변을 잘 보고 다녀야 되네. 그냥 이걸로 살인마랑 맞다이 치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절로 나가면 되는 거잖아. 뭐가 문제야? 뭐 덫 같은 게 있나? 아, 이거를 뭐 비밀번호를 쳐서 가야 되나 보다. 또 열 수 있는 데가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건 뭐야? 이건가? 이거다. 오케이. 아, 좆됐다. 아, 조졌다.
이거니? 오케이! 열렸고요. 이 안에 뭐가 있을까? 호스는 뭐 안되고. 뒤에 뭐 있어? 열쇠 나이스. 오케이. 뭐 금방금방 쑥쑥 찾는데? 변기가 너무 더러운데? 왜 이렇게 미국 게임들은 변기에 물이 없을까? 헉! 이거 이따가 호스를 뭐 빼야 되나봐. 물을 빼면 안에 뭐가 나오지 않을까? 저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내장인가? 약간 분위기만 봐서는 국밥 맛집 같죠? 사골국을 내고 그거를 이제 내장, 깜짝아. 내장 넣어가지고 맛을 내는. Let's go. 열쇠가 뭔가 여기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안에 또 열쇠 있니 혹시? 이건 뭐야? 일단 챙겨. 이것도 챙겨. 아까 그 고무장갑을 끼고 그걸로 저 안에를 한번 뒤져보자. 그렇지. 뭐가 나오겠지 그러면? 헉! 이거 이제 싸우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걸로 뭘 잘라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건 뭐야? 당장에 쓸 수 있는 게 없어요. 이따 이 토르소도 뭘 해야 되나 보네. 여기에 테이프를 넣나 보다. 아! 이게 난가? 이게 연쇄살인마 작업장이니까 연쇄살인마가 이제 나를 납치하기 전에 딱 타겟을 정해놓고 이제 나를 스토킹을 한 거지. 이거 말고 없나? 뭐 그냥 계속 따라다니는 영상인 것 같은데? 저게 다 보고 나면 무슨 보상이라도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여기를 뭐 또 할 수가 있었네? 오케이! 여기에 몽치나 망둥이 있어요? 뭔 소리야? 살인마가 위에서 노래 틀었나 보다. 핀셋으로 이걸 자르나 혹시? 진짜네? 이거는 어디다 쓰는 물건이고? 뭐야, 이게 밀린다. 뭐야? 나 뭐 잘못 누른 건가 했네? 이거 당장 뭐 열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여기도 뭐 있다. 올라가서 볼 수 있어요. 망치를 깨부셔. 들켰다 미친. 방으로 돌아가. 아, 돌아갔잖아. 아니 왜? 아이, 방으로 잘 돌아왔습니다. 아니 방으로 잘 돌아왔는데 왜 문을 아예 싹 닫았어야 되나? 설마 처음부터야? 아우 쉣! 아니 이게 이상현상 게임이랑 다를 게 뭡니까? 자, 빠르게 그럼 가봅시다. 오? 아, 이런 데 또 뭐가 있나?
이걸로 볼 수가 있네? 저기 뭐 열쇠 같은 거 있다. 왼쪽에. 저거 어떻게 떨구지? 뭐야 이거? 아! 아니 이게 들어가지네? 잠깐, 이거 들리지 않을까? 안 들릴려나? 시끄러워서. 그럼 이거를 철사로 당겨. 그렇지. 그러면은 우리 이거 문 안 열었던 거 있잖아. 여기 열쇠가 그건가 보다. 오케이. 제발. 그렇지. 아, 나이스. 넘어가 보자. 일단 들어가 봅시다. 야, 엄청 어두운데? 헉! 어? 미친. 살인을 해가지고 박제하는 것처럼 이빨이랑 이런 거를 모았던 거야. 와, 완전 도라이구만. 내 사랑, 난 항상 우리 데이트를 생각해. 왜 소리를 질러야 했니? 너가 애쓰지 않았더라면 네 앞니가 부러지진 않았을 거야. 너는 내 작은 비둘기였어. My pigeon. 그냥 도라이인데? 뭐야 이거? 아, 혹시 이거를 여기서 뭘 하는? 안에 크레딧 뭐 카드 같은 게 있다. 열 수가 있네. 오케이. 이걸 빼서 여기에 그럼 이걸 놓는 건가? 내 거를? 뭐야? 여기 뒤에 뭐가 적혀 있네? 091408. 방금 그 뭐 비밀번호 입력하는 거 하나 있었잖아. 거기에 이걸 입력하는 거 같은데? 그러면은 얘랑 나랑 이거 번호가 비슷하니까 031124 이거 아닐까? 아, 여기서 턱들도 볼 수가 있네? 예. 091408, 030124, 031924, 031124. 1124가 우린데? 아, 여기에 아직 안 돼 있는 걸 입력을 해야 되나? 이게 내가 갖고 있던 건데 이거는 이미 그 안에 들어있었잖아. 그 통 안에. 031124, 031924 둘 중 하나인데? 아, 그럼 이게 031924네. 얘가 031124고. 그러면은 031924가 지금 아직 뭐 없는 것 같으니까 031924를 해보자. 031924 아니면 031124. 나머지는 저기 다 매칭이 되거든? 키보드랑? 아니, 키보드랜다. 저 아이디 카드랑 치아랑 매칭이 돼요. 0, 3, 1, 9, 2, 4. 됐다! 이러면은 이제 경보가 안 울릴 거 아니야, 이거. 깨도. Yes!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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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야, 야, 왔어. 오!
도망쳐! <laughs> 근데 저 덩치에 날 쫓아올 수 있어? 좀 못 나올 것 같은데 창밖으로? 어. Slackjaw. 어우, 이거 분위기는 상당히 무서웠는데 근데 뭐 대놓고 이렇게 막 잡히고 그런 건 없네. 생각보다 게임이 근데 좀 짧다. 그건 좀 아쉽다. 실화바탕이라고 해가지고 마지막에 나왔던 그 내용들이 그 사람이 뭐 어떻게 결국 도망치게 되는지 그 도망치는 과정에 대해서 지금 게임으로 만든 것 같은데, 아, 이거 엔딩 하나쯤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